얼마 전에 우리 노회에 새벽에 회의가 있어가지고 목사님들하고 이제 아침 회의를 마치고 식사 이후에 어느 카페를 갔습니다. 아침에 여는 카페가 많지 않지 않습니까? 근데 그 카페는 그 운동하는 사람들이 와서 이제 축구도 하고 그런 장소가 바로 옆에 있는 곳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올 둘째 주였는데요. 카페 주인이 갑자기 이제 우리가 안에 앉아 있는데 한 6명이 앉아 있는데 갑자기 야, 다시 오신다 그러는 거예요. 야, 다시 오신다. 근데 이 목소리가 너무나 아주 역동적으로 들렸습니다. 너무 진짜 기뻐하는 목소리로구나 하는 게 그냥 감으로도 느껴졌었습니다. 알고 봤더니 이제 그 대표자 두 분이 오셔가지고 이제 커피를 주문하고 이제 가져가시는데 알고 봤더니 코로나 그 기간 동안에 한 2년여 넘게 조기 축구에 못 모였지 않습니까? <laughs> 조기 축구 하시고 그 회원들 커피를 한꺼번에 가져가는 그런 타이밍이었습니다. 가만히 보니까 한번 오셔가지고 30잔을 가져가시더라고요. 그러니까 하루 장사를 다 하신 거죠. 장사를 다 하신 거죠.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2년 몇 개월 만에 야, 다시 오신다. 다시 오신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가장 좋아하시는 것은 예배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시고 뭐라고 <laughs> 말씀하실까? 제가 가만히 묵상을 해보니까 야, 너 다시 왔구나. 야, 서현교회 성도들 다시 왔구나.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을까? 그 목소리가 귀에 들리는 듯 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 기뻐하시는 이 음성이 들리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교회 갔더니요, 참 인상 깊은 교회 표 보았습니다. 예배에 성공하면 인생에도 성공합니다. 그렇게 표가 붙어 있었습니다. 예배에 성공하면 인생에도 성공합니다. 우리 한번 따라서 해볼까요? 예배에 성공하면 인생에도 성공합니다. 아멘이십니까? 미국 34대 대통령이었던 아이젠하워와 관련된 유명한 일화가 있죠. 1959년도에 소련 공산당 서기장인 호르시초프가 미국을 방문을 했습니다. 아주 역대적인 사건이죠. 그 기간 중에 주일이 끼어 있었는데 이 아이젠하워 대통령이 진실한 그리스도인이니까 호르시초프 서기장에게 교회에서 함께 가서 예배를 드리자 그렇게 권했어요. 유물론자인 호르시초프가 당연히 거절했겠죠. 그때 아이젠하워가 이렇게 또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오늘 1시간 반 뒤에 만나자고. 1시간 반 뒤에 만나자고. 소련 측에서 불만을 제기를 합니다. 그때 아이젠하워 대통령이 정색을 하면서 이렇게 대답했다고 그래요. 내가 선약이 있어서 그럽니다.
당신도 귀하지만 우리 이 서기장님도 귀하시지만 나와 우리나라에서 가장 귀한 분이신 하나님 만나기로 내가 선약을 했기 때문에 할 수 없습니다. 양해를 해 주십시오. 여러분, 예배에 성공하면 인생에도 성공한다는 그 원칙을 그대로 적용을 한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왜 성도로 부르셨을까? 하나님 자녀로 부르셨을까? 크게 세 가지 이유입니다. 첫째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부르셨어요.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거지에서 왕자의 신분을 가지게 하셨습니다. 이것은 구원받은 왕의 신분으로서 가장 영화롭게 하나님을 예배하라는 이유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거룩함으로 부르셨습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하나님의 말씀이 그 근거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 자녀들을 왕임과 동시에 거룩한 제사장의 신분을 가졌다, 그렇게 설명을 합니다. 구별된 제사장으로서 거룩하게 예배하라. 그 이유 때문에 우리를 하나님 자녀로 부르셨습니다. 또 한 가지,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이유는 세상을 섬기고 봉사하도록 하기 위해서 부르셨습니다. 이 세상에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대사지요, 그리스도의 향기입니다. 이렇게 부르신 이유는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일상생활 속에서 예배자로 서서 모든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향기를 날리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예배가 없는 곳에 예배를 세우는 것, 그것 우리의 사명이어야 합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신 궁극적인 목적은, 그 이유는 특정한 장소에 모여 있을 때이든지 흩어져서 일상의 삶 속에 있을 때이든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예배자로 세우시려고 우리를 부르셨다. 그러니 우리는 지금 무슨 일을 하고 있는 겁니까? 하나님께서 가장 좋아하시고 기뻐하시고 또 우리를 하나님 자녀로 부르신 그 이유와 목적에 부합하게 이 자리에 함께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 앞에 있는 또 옆에 있는 우리 귀한 예배자들에게 축복을 해야 되겠죠. 참 잘하십니다. 한번 칭찬하겠습니다. 참 잘하십니다. 칭찬 한번 하십시오. 잘한다는 느낌이 별로 안 드는데요. 다시 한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참 장하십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참 장하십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가장 좋아하시는 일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거잖아요. 하고 있는 거잖아요. 지난주일 생각해 보십시오. 아마 물론 뭐 귀중한 일들, 소중한 일들, 가치로운 일들 다 하시고 계시겠지만 3부 예배 이제 마치면 또 2부 예배 여기 계신 분들 거의 다 마치시고 댁으로 돌아가셔서 뭐 했을 것 같아요, 이 시간에? 제가 더 이상 묻지 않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가장 좋아하시는 일을 하고 있는 자부심을 가질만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온 마음과 온 정성을 다해서 예수 그리스도께만 집중하고 예수 그리스도만 예배한 한 여인을 오늘 본문에서 만납니다. 본문 37절 보면 이 여성을 뭐라고 표현을 했느냐 하면 죄를 지은 여자라, 그렇게만 기록하고 있습니다. 무슨 죄를 지었는지 구체적으로 성경은 알려주지 않습니다. 그러나 단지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향유를 부어서 십자가 지실 예수 그리스도를 전심으로 예배했다는 겁니다. 전심으로 경배했다는 것입니다. 전심으로 높여드렸다는 것입니다. 전심으로 섬겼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 유독 시선을 끄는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 당시에 문화적으로 보면 서로 만나기에는 너무 먼 사이였던 바리새인과 죄지은 여자, 이 두 사람이 예수님 때문에 만나는 장면이 기록된 부분입니다. 바리새인은 자기의 의로움을 내세우면서 부정한 사람이나 죄지은 사람이 자기 거주 공간에 들어오는 거 거부하는 엄격한 엄정한 율법주의자였습니다. 그러나 어떤 죄를 지었는지 죄의 내용은 모르지만 이 죄지은 여인은 그 당시에 율법을 최우선으로 삼고 사는 바리새인 옆에는 감히 다가설 수가 없었겠죠. 근데 이 여인이 자신을 꺼려하는 그 바리새인의 집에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들어온 것입니다. 몰래 들어온 것인지 어떻게 들어왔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향유가 든 옥합을 깨뜨려서 울면서 그 발을 씻는 행위로 보아서, 아, 예수님 만나면 내 죄가 씻음받고 나도 변화되고 나도 새 사람 되겠다는 그런 간절한 열망을 가지고 바리새인의 집으로 들어온 것입니다. 바리새인이 노발대발한 이 사건에서 오늘 나누고 싶은 핵심적인 교훈은 바로 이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어떤 종류의 죄나 허물이 있든지 믿음으로 우리 주님께 나아오기만 하면, 하나님의 임재가 충만한 예배에 나오기만 하면 주님은 우리를 책망하시고 정죄하지 않으시고 있는 모습 그대로 우리를 받아주시고 안아주신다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확인합니다. 이 사실을 놓고 사도 바울은 로마서 8장 1절에서 이렇게 정리해 주죠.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뭐가 없다고요? 정죄함이. 죄 있는 자들은 죄도 없게 해주시는 분이, 죄 없이 선한 영향력을 끼치면서 날마다 살아가는 사람들이 예배에 나오면 뭘 해주시겠어요? 더 형통함으로 인도해 주시는 것은 더 확실하다는 거 우리가 짐작할 수 있지 않습니까? 확신할 수 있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감시하는 CCTV를 켜놓고 너 이 죄 지었지, 너 이거 잘못했지, 너 이거 실수했구나, 끊임없이 그 실수와 실책들, 죄 지은 것들 기억나게 하고 그것들 지적하고 책망하시는 그런 하나님 아니세요. 할렐루야 아닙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했다면 나의 죄는 이미 용서되었고 하나님은 그것을 더 이상 문제 삼지 않고 오히려 더 좋은 것을 주시려고 우리에게 예배의 자리로 나아오라 말씀하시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확인합니다. 오늘 죄지은 여자, 그렇게만 설명되어 있는 이 여자가 주님 앞에 나와서 온 정성 온 마음 다해서 진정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예배하고 섬기는 이 모습 통해서 오늘 우리는 어떻게 해야 우리 심령의 예배와 우리가 공동체적으로 드리는 예배와 우리 가정 예배도 회복할 수 있을까? 아주 중요한 원칙 몇 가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 하면 하나님 앞에 담대함으로 나올 때 예배 회복이 일어난다는 원리입니다. 담대함으로 나올 때, 죄인이었던 이 여인, 담대하게 주님을 만나서 예배합니다. 죄인이 자기 집에 들어오는 것 자체를 꺼린 당대의 율법적 종교인인 바리새인의 집이라는 것을 몰랐을까요? 알았을 거예요. 분명히 알았을 거예요. 저기에 들어가면 당시의 분위기 속에서, 문화 속에서 밖으로 내쳐지거나 돌에 맞을 수도 있다는 걸 분명히 알았을 거예요. 그러나 저곳에 예수님이 계시니 나는 어떤 장벽도 뚫고 나가리라 담대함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어쩌면 에스더가 고백했던 죽으면 죽으리라, 그런 각오를 가지고 들어갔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모든 위협을 무릅쓴 것입니다. 도대체 왜 이런 위험을 무릅썼을까? 주님 만나야 내가 용서받을 수 있고 새롭게 변화되고 산소망을 가질 수 있다는 것을 절박하게 확신할 수 있었기 때문에, 그 외에는 달리 설명할 길이 없습니다. 주님만이 나를 온전케 하실 수 있다는 이 절박한 확신이 이 여인을 담대하게 만든 것이죠. 사랑하는 예배자 여러분, 매주일 이제 우리가 오후 찬양 예배를 드릴 것입니다. 이 자리가 주님의 보혈의 공로만을 담대하게 의지하는 예배의 자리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를 방해하는 여러 가지 장벽들이 있을 때 그 담대하게 뛰어넘고 주님 앞에 나아오는 예배의 자리 될 때에 한량없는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복을 우리가 흡족하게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자, 두 번째로 이 여인의 태도에서 우리가 배우는 예배 회복의 원리는 겸손한 자세입니다. 겸손. 성경은 죄인이었던 이 여인이 예수님 앞에서 울면서 눈물로 그분의 발을 적셨다, 그렇게 그때의 상황을 기록하고 있죠. 또 깊이 슬퍼하면서 무릎을 꿇어서 하나님에 대한 복종을 표현하고 예수님의 발을 머리털로 닦았다, 그렇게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만을 높일 때 그때 하나님과 깊이 있게 교통하게 되고 겸손할 때 우리의 심령이 회복된다는 원리를 여기서 발견합니다. 자고하는 마음으로, 자, 오늘 설교자는 어떻게 설교하나 한번 좀 비평해보자. 오늘 첫 이제 재개니까 제가 오늘 설교를 합니다만은 저도 세 번 설교하고 네 번째 설교하려고 그러니까 조금 머리가 빙빙 돌긴 합니다. 근데 이제 다음 주일부터 우리 또 특별 강사가 오실 때도 있겠지만 우리 목회자들이, 동역 목회자들이 이제 설교하게 되겠죠. 아, 저 목사 설교는 어떤지 한번 보자. 수첩을 꺼내는 순간 우리 부목사님들은 얼어붙습니다. 그게 아니고, 하나님 말씀하여 주옵소서. 저 주의 종을 통해서 어떤 말씀을 하시든지 제가 순종하겠습니다. 제가 겸손하게 순종하겠습니다. 어떤 찬양대가 하나님 앞에 찬양할지 모르지만 그 찬양대의 찬양과 제 마음을 같이 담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주여 받아 주옵소서. 겸손하게 우리가 함께 예배자로 설 때에, 주님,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오늘 예배 시작부터 끝까지 전부가 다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준비하신 성령께서 임재하시는 순서입니다. 이 자리에, 이 시간에, 이 순간에 저를 제외시켜 주지 마시고, 저를 제외하지 마시고, 저의 겸손한 마음도 함께 거두어 주옵소서. 그때에 이 예배는 살아있는 예배가 될 줄로 믿습니다. 매주일 드리는 우리의 이 오후 찬양 예배, 진정한 겸손으로 드리는 예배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세 번째로 이 여인을 통해서 확인하는 예배 회복의 원리는 정직함입니다. 정직한 자세. 정직하게 이 여인은 주님을 예배하죠.
많은 성경학자들이 이 죄를 지은 여인, 이 죄가 뭘까에 대해서 여러 가지 자료들을 비교하면서 분석해 놓은 것을 보았습니다. 근데 결론은 이거예요. 값비싼 향유병을 가져왔기 때문에 아마도 그의 직업은, 이 여인의 직업은 그 당시에 좀 좋지 못한 직업을 가졌던 것이 분명하다. 분명하다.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당시에 이런 좋지 못한 몸을 파는 직업을 가진 이 여성들에게 향유병은 자신의 직업을 나타내고 전재산과 같은 의미가 있었다. 그렇게 성경학자들은 정리를 합니다. 그런데 그에게 있어서 전재산과 같은 이 병을 가져와서 예수님의 발에 부은 것은 자기 정체성도 모든 사람들에게 알게 할 뿐만 아니라 또 자기 전재산도 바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주의 깊게 보아야 될 것은 뭐냐 하면 있는 모습 그대로 나온 것입니다. 있는 모습 그대로. 위선, 가면 다 내려놓고. 그래서 우리가 예배는 어린아이와 같이 솔직한 사람들이 모일 때 비로소 그 예배는 진정한 예배다라는 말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모든 가면과 위장을 벗어놓고 주님이 나에게 현재 허락하신 있는 모습 그대로, 그 모습 그대로, 실체 그대로 찬양하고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거, 그게 예배 회복의 핵심 원리다. 그것을 오늘 이 여인을 통해서 봅니다. 매주일 하나님 앞에 드리는 우리의 예배가 우리의 있는 모습 그대로를 하나님께 드리는 귀한 자리가 되고, 그 모습 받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새롭게 또 변화시켜 주시는 전환점을 늘 경험하는 우리 오후 예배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후 예배가 재개된 것도 참 감사한 일이지만 재개되었다, 그렇기 때문에 과거에 우리가 한 2년 몇 개월 전에 드렸던 그 예배, 그 상태로 되돌아가면 안 돼요. 그냥 아이고 또 예배가 있으니까 의무로 또 참석해야 되구나, 그런 식으로 되돌아가면 안 됩니다. 오늘 우리 1, 2부를 섬겼던 귀한 찬양팀이 찬양을 섬겨주셨는데요, 이분들이 아마 그런 마음이었을 거예요. 제가 찬양 worship 리더 목사님에게 그렇게 요청을 했습니다. 새로 시작하는데 정말 예배의 소중함을 깨닫고 우리 worship팀이 한번 섬겨줬으면 좋겠다. 그리고 그냥 오후 예배, 과거에 드렸던 그냥 의무적으로 참석하는 예배가 아니라 이 예배가 정말 살아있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이제 예배의 그 진수를 어떻게 우리 성도들이 참여하는 예배들이 경험하게 될 것인가, 어떻게 하면 또 경험할 수 있을까를 생각하면서 우리 예배를 섬기고 좀 기획을 해보자. 지금 그래서 박진선 목사님은 기도의 짐이 많이 무겁습니다. 특별히 중보기도단에서는 더 많이 예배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정말 있는 모습 그대로, 있는 모습 그대로 그 모습 받으실 수 있도록 우리 진정성을 가지고 좀 예배하는 이 오후 예배를 한번 섬겨보자. 그래서 오늘도 1, 2부 예배를 섬겼던 찬양팀이 섬기고 또 장로님들도 앞장서서 먼저 예배를 섬겼습니다. 우리 이 초심이 열심이 되고 이 열심이 뒷심까지 발휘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마지막 한 가지입니다. 예배 회복의 원리. 아낌없이 드리는 자세가 예배 회복의 원리다 하는 것을 이 여인을 통해서 발견합니다. 본문의 여인은 아마도 평생을 들여서 향유를 모았겠죠. 성경이 오죽하면 값비싼 향유라 그렇게 표현을 했을까요? 근데 예수님을 위해서 아낌없이 그 향유를 사용합니다. 몇 방울만 톡톡 떨어뜨린 것이 아니고 주님의 발에 그 향유를 쏟아부었다, 그렇게 본문은 기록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냥 향기라는 것은 뭐 몇 방울만 떨어뜨려도, 향유 몇 방울만 떨어뜨려도 온 집에 가득할 텐데 왜 그랬을까요? 인생에 단 한 번밖에 기회가 없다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나 자신의 전부를 드리고 싶다는 그 마음의 결단이 이런 식으로 표현됐던 것 분명합니다. 내가 가진 시간, 내가 가진 물질, 내가 가진 재능 다 합쳐보니까 이것이 결정품이다. 그거 예수님 앞에 다 드리는 것이 좋겠다. 전부 드리는 것이 좋겠다. 그래서 자기를 드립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매 주일 오후 이제 우리 사랑하는 예배자들이, 예배의 동역자들이 이 자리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게 될 것입니다. 종교개혁자 마르틴 루터는 이런 얘기를 합니다. 우리 마음이 말씀에 잠기고 우리 입술이 마음껏 찬송할 수 없는 한 결코 종교개혁은 종결되지 않는다. 이것은 역사적인 종교개혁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개인의 종교개혁을 의미합니다. 우리 개인의 종교개혁이 완결될 때는 언제입니까? 우리 마음이 전적으로 말씀에 잠기고 우리의 입술이 마음껏 찬송할 수 있을 때 비로소 우리 개인의 회복과 우리 개인의 개혁과 우리 개인의 성장과 성숙은 완결된다. 그 말입니다. 오후 예배가 우리 개인의 종교개혁을 일으키는 순간순간의 징검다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자리에 나올 때마다 주님의 보혈과 죄 씻음을 의지하면서 담대함으로 걸음으로 오십시오. 그리고 겸손하게 우리를 드립시다. 그리고 정직하게 하나님께 있는 모습 그대로 내어놓으면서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자신의 전부를 드리는 자세로. 이런 자세가 오후 예배를 통해서 드려지고, 오후 예배가 결국은 이제 주일을 마무리하는 예배입니다. 이 예배를 드린 이후에 우리의 일상으로 돌아가고 한 주가 월요일부터 또 시작되었을 때, 주님, 오후 예배의 그 은혜로 이미 오전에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렸고, 그 초석 위에 오후 예배의 마무리로 이제 월요일부터 저는 더 힘있게 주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고백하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진짜 그리스도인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슬람권에서 선교하던 선교사님 한 분이 아주 오랜만에 귀국을 했습니다. 지난 두어 달간 여러 교회를 다녔대요. 예배를 드린 소감을 저에게 얘기를 하는데, 목사님, 한국 교회 예배가 너무 싱겁습니다 이러더라고요. 싱겁습니다. 예배를 드리면서도 어떻게 그렇게 성도들이 무덤덤할 수가 있는지. 그러면서 말꼬리를 그냥 이렇게 슬며시 흘리더라고요. 그리고 한참 있다 또 이렇게 얘기를 해요. 예배 드릴 때 아무런 소동이 일어나지 않는 것 자체가 참 이상합니다. 제가 있는 선교지에는 예배를 드리면 예배 드리는 그 현장에는 항상 눈물이 있고 변화가 있고 소동이 일어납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참된 예배를 드리면 하나님의 강력한 임재가 반드시 일어나게 되어 있다. 그 표현이죠. 그런데 한국교회를 와보니까 너무너무 아쉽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수없이 반복적으로 예배 가운데로 들어가고 찬양하고 기도하는데도 우리 마음이 뜨겁지 않고 우리 마음속에 소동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예배의 중심이신 하나님 앞에 오늘 본문의 여인처럼 담대하게 겸손하게 있는 모습 그대로 정직하게 자신의 전부를 걸고 나오지 않기 때문은 아닐까요? 오후 예배 피곤한 시간입니다. 무덤덤하게 그냥 우리 또 한 번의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이제부터 오늘부터 시작되었으니까 진짜 이 예배의 현장은 소동이 일어나는 예배의 현장 되기를 소원합니다. 목회자들이 더 긴밀하게 준비하겠습니다. 또 예배를 앞장서 섬기는 예배자들을 향해서도 우리가 요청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서현교회는 모든 공적 예배, 그 속에서 변화가 일어난다. 성숙함이 일어난다. 결단이 일어나고 그 예배에 참석한 사람들이 세상을 변화시킨다. 그런 좋은 소문이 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